예, 여기 괴산읍에 있는 홍범식의 그 고택에 왔습니다. 홍범식. 예. 안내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10년 경술국치에 항거하여 자결한 홍범식이 살던 집이다. 홍범식은 1909년 금산군수가 되어 선정을 펼쳤다. 이름에 일제가 한국을 강점하여 나라가 망하자 분통을 이기지 못하고 자결 순국하였다. 훗날에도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죽을지언정 친일하지 말라는 유서를 후손에게 남겼다. 1919년 이곳에서 홍범식의 아들 홍명희는 알죠? 임꺽정 작가죠. 임꺽정. 홍명희는 충청북도 최초의 만세 시위를 계획하였다. 홍범식 집은 18세기에 지어진 것으로 추정되며 조선 후기 중부지방 양반 가옥의 특징을 잘 보여준다. 예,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안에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입구고요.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저기는 아무튼 화장실 같습니다. 예. 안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문화는 오래도록 잘 보존되어야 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이쪽으로 가서 좋은 화장실이고요. 예. 대충 훑어봤습니다. 예.
여기 해설해 주는 사람인데 유튜브 찍으시는 거 같아가지고 방해될까봐.
예. 아니요, 예. 자, 마치겠습니다. 예.